날씨도 노트북 시장도 혼란했던 9월이 끝나가고 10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10월의 노트북 시장에서 미리미리 알아놓으면 좋은 세가지 게이밍 노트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0만원에서 180만원까지의 가격대로 준비했으며 해당 성능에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녀석들만 데려왔습니다. 1. ASUS 터프게이밍 A15. 100만원대에 즐길 수 있는 미친 가성비의 게이밍 노트북 ASUS 터프게이밍 A15입니다. 가격 100만원대, CPU 라이젠 7 7435HS, SSD 512기가, 램 16기가, GPU RTX 4050, TGP 140W, 무게 2.2kg, OS 미설치, PD 충전 지원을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보통 100만원 초반대의 노트북들은 그래픽카드가 없는 깡통 사무용 노트북들입니다. 그러나 A15는 터프게이밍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RTX 4000번대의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는 확신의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글카 들어간 겜트북이 100만원대? 이거 미친 가성비죠. 스펙은 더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RTX 4050이라는 엔트리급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고 TGP를 140W씩이나 뽑아주고 있어요. 성능이 짱짱해버리니 검은 신화 50, 엘든링, 사펀 같은 스팀 triple A급 게임을 충분히 돌리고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와 같이 고사양의 영상 작업도 돌려버리는 우월한 피지컬을 보여주죠. 높은 TGP로 성능을 멱살 잡고 끌어올려버리니까 분명 퍼포먼스가 잘 나와주지만 그만큼 발열량도 엄청나죠. 그래서 A15에는 4개의 통풍구와 5개의 히트 파이프로 쿨러를 꽉꽉 채워놓아서 발열을 제대로 잡아줍니다. 이러한 빵빵한 하드웨어로 인해 100만원대인데도 본격적인 겜트북 스펙을 뽑아내는 초가성비를 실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초가성비를 실현하면서 PD 충전까지 야무지게 들어간 최강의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ASUS 터프게이밍 A15입니다. 2. ASUS 터프게이밍 A14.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믿기 힘든 1.46kg이라는 가벼운 무게의 겜트북 ASUS 터프게이밍 A14입니다. 가격 150만원대, CPU 라이젠 7 8845HS, SSD 512기가, 램 32기가, GPU RTX 4060, TGP 100W, 무게 1.46kg, OS 미설치, PD 충전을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게이밍 노트북들은 기본적으로 그래픽카드나 좋은 디스플레이 등 이것저것 들어가야 되는 게 많아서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대부분 2kg이 넘어가죠. 그런데 ASUS A14는 1.46kg이라는 미친 무게를 자랑합니다. 사무용 노트북이라 우겨도 믿을 무게죠. 그런데 이 녀석 이런 무게의 그래픽카드는 또 좋은 거를 넣어놓았습니다. RTX 4000번대의 메인급 라인업인 RTX 4060이 들어가 있죠. 당연히 고사양 게임, 고사양 영상 작업을 돌릴 수 있는 스펙입니다.
4060이 들어간 1.4kg대의 노트북이라니 이것만으로도 A14를 살 이유는 충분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가벼운 녀석이 내구도도 야무지게 챙겼습니다. 무려 미국 군용 등급 내구도 테스트를 통과했죠. 왜 이름에 터프 게이밍이 들어가는지 알 수 있는 터프한 내구도입니다. 4060 글카가 들어갔는데 화면이 아쉬우면 쓸모가 없겠죠. QHD 화질과 400니트의 밝기로 디스플레이 성능도 우수하게 나와주었습니다. 종합하자면 이 무게와 성능, 화면을 가진 괴물이 가격은 150만원대로 비슷한 스펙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다운 짱짱한 성능에 가벼운 무게까지 누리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 ASUS 터프게이밍 A14입니다. 3. MSI 2023 알파 17. 최고 사양의 풀스펙 노트북 MSI 알파 17입니다. 가격 180만원대, CPU 라이젠 9 7945HX, GPU RTX 4070, TGP 140W, SSD 1TB, 램 16기가, OS 미설치, 무게 2.8kg, PD 충전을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앞서 소개한 두 노트북은 게이밍 노트북이라는 카테고리에서 가성비가 우수할 뿐인 범부였습니다. 반면에 MSI 알파 17는 노트북이면서 데스크탑들과 성능으로 경쟁하는 괴물입니다. RTX 4070이라는 고성능의 그래픽카드에 CPU는 라이젠 9 7945HX로 현 시점 전체 CPU들 중 이왕인 고성능 CPU입니다. 압도적인 성능으로 검은 신화 50은 충분하게 돌리고도 남고 그래픽 렌더링 작업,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프로그램과 같이 높은 사양의 사무 작업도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도 17인치로 소개한 노트북들 중 가장 크며 당연히 QHD입니다. 이렇게 압도적인 성능의 하이엔드급 노트북이 180만원대입니다. 대부분 비슷한 스펙의 노트북들은 200만원이 넘어가는데 180만원이라니 확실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이왕 노트북 사는 김에 좋은 거 사서 쭉 쓰실 분들을 위한 풀스펙의 게이밍 노트북 MSI 2023 알파 17입니다. 오늘은 최근 할인 중인 가성비 노트북 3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노트북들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이 친구들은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들로 영상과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다면 품절되기 전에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품절되었더라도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할인된 노트북을 소개해드릴 테니 구독하고 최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